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아이티센글로벌 주님들 반갑습니다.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아이티센글로벌 칠월 십칠일 목요일 대응 방송 시작해 볼 텐데요. 우선은 금요일 종가 마이너스 이 점 육이 퍼센트 만 구천삼백이십 원. 지금 디지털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엄청나게 상승을 했고 이 금 관련된 부분도 계속되는 이슈가 나오면서 아이티센 글로벌이 완벽하게 상승을 했는데 지금 하방 압력의 차익 실현이 길어지고 있어요. 이러한 반등의 여건이 사실 일 차 여기 물량이 많이 쌓여있는 구간이 지지라인으로 변경이 됐어야 되는데 실제로 여기에서 어떠한 구간이 있었죠? 비트코인의 시황은 좋아지고 있지만 미국 지니어스 법안에서 부결이 됐어요. 지금 스테이블, 달러 대체 그리고 원화 대체 이러한 전체적인 큰 틀의 움직임에서 브레이크 올리다 보니까 여기서 하방 압력을 받았다. 오일 이평선을 좀 이탈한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한데 바로 암호화폐 법안 부결 소식이죠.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가 동반 약세를 보였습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들 지금 crypto summit이 끝난 게 아니고 어떠한 구간이냐면 일 차예요. 하원 의원에서 준비를 했고 실제로 공화당이죠. 여러분들 제가 간략하게 이런 내용도 좀 알고 가셔야 돼요. 공화당에서 열세 명이 부결표를 던지면서 이 공화당은 어디죠? 트럼프 대통령의 당이죠. 디지털 자산을 이끌어가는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열세 명이 일 차에서 부결이 됐고 지금 비트코인 시장이 다시 반등을 하고 있어요. 고래들이 코인을 다시 올리고 뭐 엑스알피 리플을 올리고 있다. 무슨 얘기죠? 지금 이 차로 움직임이 나올 파동적인 부분이 나올 거라는 거예요. 지금 아래 꼬리를 달았던 건 여기 물량대 마지막 저지 라인입니다. 더 이상 이탈이 없고 여기서 만약에 하방 압력 더 받으면 제 영상을 <laughs> 여러분들이 이제 구독 안 하셔도 돼요. 그만큼 확실한 여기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자리라는 거기 때문에 떨어질 수는 없고 그래서 아래 꼬리를 달고 위 올라가는 자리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제가 안내드린 이러한 설명들이 재료가 되는 동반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실제로 어땠습니까? 어떠한 개혁 내용 사실 체결된 게 없어요. 모두 선반영이 돼서 올라갔죠. 이러한 기대와 가치로 인해서. 그러면 지금 올라가는 하방 압력에 꼬리가 끝나고 지니어스 법안이 이 가능성에 대한 부분이 또 가늠이 될 때 어떻겠습니까? 쭉 치고 올라갈 수가 있겠죠. 제가 실시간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빠르게 누구보다 그러한 구간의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김 대표의 주식연구소 입장 방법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제 영상 시청하시는 이렇게 영상 하단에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소통방 주소 링크 남겨놔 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준비하실 수 있도록 빠르게 체크해 보시길 바랄게요. 무료 실시간 소통방입니다. 입장 바로 하시길 바라겠고, 자, 그러면 어느 구간에서 내가 우리 아이티센 글로벌을 이끌어가야 되는지, 횡보할지 올라갈지 하방 압력 받을지, 자 그러면 버틸지 추가 매수를 할지 이탈을 할지 여러 가지 고민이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런 부분이 어떻게 내가 운영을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은 아이티센글로벌 주임들 항상 이렇게 당일 차트와 당일 뉴스 정보 안내를 드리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중요한 정보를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코스피가 오천 시대 사 년 만에 기회가 찾아왔죠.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우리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우리 주임들에게 일괄 발송, 엄선하고 엄선한 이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 종목입니다. 칠월 십오일 제 영상을 이렇게 시청해 주셨고 오후 열 시 팔 분에 문자를 보내주셨죠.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부담 없이 편하게 내용 살펴보실 수 있도록 자동 발송이 되고 있으니까 기회 감사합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습니다. 영상 잘 봤습니다. 자, 다음날 수요일 정확하게 여러분들 일괄 발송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이죠. 종목명은 티와이홀딩스 매수 타점 육천사백육십 원에 매도 팔천백오십 원, 일 차 매도 이십오 퍼센트 상승해서 익절하시고 추가 제가 타점 삼 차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부 정책 자사주 소각 발표인데 이 비중에 대한 구간이 삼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완전한 상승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죠. 자, 차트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실 텐데 코스피가 오늘 같은 경우 소폭 조정을 받고 있지만 삼천백구십 선에서 계속해서 유지하면서 아래 꼬리를 달고 올라가고 있죠. 그만큼 국내 주식시장의 힘이 좋다라는 겁니다. 이미 티와이홀딩스 정확하게 제가 종목명 칠월 십육일 날 올라가는 빌드업이 시작이 됐고 지금 여기서 발표가 나오면서 상승 그리고 모멘텀, 거기에 오늘 고가를 찍고 제가 이십오 퍼센트 어떻게 안전하고 우리는 꾸준하게 수익을 만드는 거에 포커스를 맞추셨으면 한다라고 제가 분할 타점 추가 또 안내를 드린다고 설명을 드렸죠. 이만큼 올라가는 방향성에 대한 부분이 완벽한 자리에 우리 티와이홀딩스의 상한가의 자리, 여러분들 이십오 퍼센트 수익 축하드린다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일목요연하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같은 시간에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죠. 코스피가 오천 시대가 사 년 만에 찾아왔습니다. 지금 요 내용들 우리 한 천여 분 김선재 구독자님들 함께 매일매일 체크하고 계시고 이미 받고 계신 분들께서는 굳이 문자를 따로 안 보내주셔도 되고 꾸준하게 계속해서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도 이런 상황, 내용, 비중 모든 정보가 좀 맞아 들어갈 때 천천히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을 좀 만들고 싶으신 우리 주주님들이 분명히 계시겠죠. 기회가 오천 시대 사 년 만에 열렸습니다. 요거는 제가 포트폴리오 일목요연하게 딱 정리해서 이 종목에 관한 정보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습니다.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우리 기회가 찾아왔을 때 꼭 잡으시길 바라면서 기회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게 되면 여덟 시 삼십 분에 장 시작 삼십 분 전이죠. 일괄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기회는 항상 있죠. 다만 잡지 못하셨을 뿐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이 종목명, 목표 가격, 그리고 매수와 매도의 타점, 가장 중요한 우리가 익절 금액도 중요하고 핵심 포인트는 여기 내용을 여러분들이 살펴보실 수 있도록 한 장의 포인트로 집 문자와 함께 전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러한 내용으로 꼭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거래량 한번 보실 텐데요. 지금 <laughs> 이래요. 이게 우-, 재밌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실망 매물이 나오는 이러한 과정 백만 주 정도가 나왔는데 누가 담아요? 지금 모건 스탠리가 쭉 담아내잖아요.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여기 수급을 보시게 되면 실제로 엄청나게 꾸준하게 담았던 일별 주가죠. 순매수량 쌓여있고 페이크를 쓱 줘요. 지금 물량을 쭉 뺐죠. 자, 그러면서 어디서 일별 주가를 보셔야 돼요. 여기서 프로그램으로 담아내면서 지금 여러분들 사 거래일 떨어지는 과정인데 지금 보유 비중이 이 퍼센트 가까이 올랐어요. 프로그램으로 외국계 자금이 쑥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 이러한 자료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야, 이거 무슨 일이 있는 거 아니야? 쓱 했더니 여기서 외국계 자금들이 쭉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자, 그렇다 보니까 여기 우리 아이티센글로벌 요런 패턴, 자, 여기 오억 원대 큰 자금들 매도를 하고 있습니까? 꿈쩍도 하고 있지 않죠? 지금 머물고 있는 평단의 자리는 아직 올라갈 자리가 짧은 기간 안에 충분하게 나올 거기 때문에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고, 자, 그럼 언제 내가 매도를 하고 언제 타이밍을 잡어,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하겠죠. 자, 그렇다 보니까 제가 증권매 출신이고 지금 스테이블 법안 관련해서 증권가에 돌아 나오는 자료들이 엄청납니다. 어떠한 움직임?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지금 이제 달러 대체를 미국에서도 하고 원화 대체를 할 거고, 이러한 구간의 결제 시스템의 도입이 아이티센글로벌이 완벽하게 이렇게 선반영이 됐던 이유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 체결 금액대 이탈을 하지 않는 이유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언제? 날짜까지 정확하게 기재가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께 제가 매일 요거 안내를 드리고 많이 발송을 해드렸죠. 준비를 잘 하신다라면 당황하지 않고 멘탈이 흔들리시지 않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마찬가지 지금 머물고 있는 이만 천 원 구간은 기준 자리를 잡으세요. 그리고 목표 가격과 매수 매도 타점. 제가 여러분들 이러한 정보를 드리는 것들, 그리고 이러한 내용을 체크해 보시는 거는 결국 주주님들의 판단과 선택, 이 결정에 있어가지고, 즉 어떤 결정? 매수 잘하고 매도 잘해서 수익 만드는 결정에 있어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이런 도우미 같은 참고서 같은 역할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많이 준비해 가시길 바라겠고요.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아직 좀 준비를 안 하신 주님들 계시면 이러한 내용을 꼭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과 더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남겨놔 드렸죠. 우리 아이티센글로벌 요렇게 아이라고 앞글자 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요 성심성의껏 준비한 요 두 장의 핵심 포인트 주식하면서 있어서요. 여러분들도 굉장히 잘하고 계시지만 이러한 포인트를 놓치기 때문에 우리가 한 끗 차이라고 하잖아요. 그러한 부분에 정보 자료 꼭 뒷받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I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지금 요 구간에서 전체적인 시장 종합을 보시게 되면 오늘 물량이 좀 빠졌죠. 지금 삼천이백 선을 넘어섰던 구간에서 지금 마이너스 일 퍼센트. 무슨 이유예요? 다들 제가 안내를 드렸잖아요. 씨피아이 물가지표 발표가 나왔어요. 미국에서. 이러한 게 시장의 영향을 받으면서 다우존스, 에스앤피, 지금 나스닥, 여기 엔비디아가 들어가 있는 반도체주만 조금 거의 횡보의 움직임을 보여줬고 지금 여기 요렇게 물량이 빠졌잖아요. 이게 시장의 영향을 받아요. 그러니까 지금 코스피가 살아나면서 외인의 순매수가 엄청 들어왔던 자리 매도가 나올 수밖에 없죠. 기관 금융투자 투신 연기금은 요 자, 움직임을 굉장히 쫓아갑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지금 그냥 연일 동학개미 운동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조금 준비를 잘 하실 수만 있다라면 제가 안내드린 가이드, 재료, 정보만 체크하셨다라면 여러분들도 주식 좀 잘 하신다라고 주변에 소문이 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현명하게 좀 계좌를 운영하시길 바라겠고 제가 안내드린 가이드의 정보가 아이티센글로벌 주님들에게 수익과 연결될 수 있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더 좋은 정보로 우리 아이티센글로벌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건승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주식연구원 김선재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특별 선물 하나를 드릴 거고요. 자, 어떤 부분이냐면 주식 비법 바이블입니다. 지은이 김선재고 이 스티브 이 공동 제작을 해서 만들었고요. 한 권으로 여러분들 십억 부자를 만드실 수 있는 이 이천이십오 년 최신 버전 이 백만 부 판매가 돌파가 됐고 실제로 이 실전에서 사용하는 이 트레이더들과 같이 자 그리고 이 자산운용사 출신들이 모여서 만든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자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른 데서 온다라는 이 주식의 기본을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정말 이 시중에 나와 있는 자료가 아닌 실전 매매법으로 여러분들 여러 가지 보시기 편하게 정말 이해하시기 편하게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 무료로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기 때문에 이런 좋은 기회의 찬스를 꼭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이렇게 스크롤 내용들이 꾸준하게 나와 있고요. 책으로 보시는 게 아니고 핸드폰 클릭 한 번에 이 전자책으로 발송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편하게 내가 앞으로 주식을 꾸준하게 하심에 있어서 정말 유익한 정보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죠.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번입니다. 이렇게 전자책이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 감사 선물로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수익 만드시는데 유익한 정보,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놓치지 않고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